네가 막 애들 막 고추 잡고 그랬다며.
아, 고추를 안 잡았어요. 아니, 고추는 아니야.
어, 뭐야, 증언이 나와. 형섭이가 그걸 얘기하는데 애들 막
꼬치를 잡은 게 아니라 기타로 뒤에서 찔렀지. 미안하다. 너를 괴롭혔던 아이들. 아, 참. 특히 개석이, 99학번, 정우, 윤수, 대환이, 참, 지훈이. 미안하다. <laughs> 나이가 50이 되니 이제 부끄러움에 눈을 어디다 둘지 모르겠다. 아, 참. 희한하게 저 누구야, 성곤이나 96학번 애들은 별로 안 갈궜는데, 아, 이상하게 밑에 애들을 좀 많이 괴롭혀서.
그때 군대 제대하고 나서 이제 필 받아가지고.
그러니까 <laughs> 열심히 막 계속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때 상욱이 저 뭐지 복학을 해가지고 같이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애들을 굉장히 기숙사 있으면서 힘들게 했지.
음. 음.
그래서 이제 기타로 막 괴롭힘을 했고 성적인. <laughs> 그래서 내가 나름 이름을 붙여가지고 허블링이라고 그러고. 참 미안하다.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부끄럽다. 용서해줘.
아, Unforgiven 2 오늘 이것만 특집으로 올려야 되겠네.
꺼주세요.
아.
아.
아.